신앙은 계승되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지난 팔월 일일과 이일에 걸쳐서 저희 어린이교회에서는 어린이 정의 캠프라는 이름으로 여름 사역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총 다섯 개 교회와 함께 연합을 해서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캠프에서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과 관련된 그 십계명 말씀들을 아이들과 함께 나누게 되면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으로 이번 여름 사역을 잘 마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번 여름 사역 약 세 달 전부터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정확하게는 오월 일일부터 저희 부장님의 연락을 받고 연합에 동참을 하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과연 캠프를 잘 섬길 수 있을까라는 많은 고민이 되었지만 상황과 환경이 연합 캠프를 참여하게끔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이 자리에 보내주신 이유가 있을 거지. 이 생각을 하면서 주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준비해야겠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저는 이번 여름 캠프에 총괄하는 자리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약 세 달 정도의 기간 동안 매 순간 고민하고 수많은 걱정을 하면서 준비했었던 것 같아요. 과연 재정은 잘 채워질 수 있을까? 캠프를 준비하는 교사들, 스태프들은 어느 정도 필요할까? 아이들 조는 어떻게 편성해야 되고 숙소방은 어떻게 편성해야 군말이 나올지 않을지 지난 세 달의 시간 동안 정말로 신경을 많이 쓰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희 교회를 중심으로 캠프 때 찬양팀을 운영을 해야겠기 때문에 제가 앞에서 아이들 찬양 율동을 하면서 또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되니까 신경 써야 되는 게 더 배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저 스스로 계속 이렇게 되새겼었던 것 같습니다. 지섭아, 하나하나 놓치면 모두가 피해본다. 정신 똑바로 차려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저의 경험과 저의 생각이 먼저 되면서 혼자 낑낑대며 캠프를 준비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생각을 고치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연합 캠프로 준비를 하게 되다 보니까 각 교회 교역자 그리고 교사분들과 소통을 해야 될 그러한 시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각 교회마다의 큰 어려움들이 각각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아이들을 위해서 묵묵히 섬기시려는 그 교역자분들 그리고 선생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도 수중, 소중하지만 다른 교회를 위해서도 이번에 기도하라고 이번에 나, 이번에 저를 연합의 자리로 불러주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서로의 교회를 더 힘써 중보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니 어떻게 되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이전에 걱정되고 신경 쓰고 염려했었던 점들이 하나하나 해결이 되게 되었습니다. 여러 곳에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캠프를 섬겨주시겠다 자원해서 도와주신 분들도 많이 계셨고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께서는 갑자기 연락을 주셔서 여름 사역 때 뭐 필요한 거 없니? 라고 물어보시면서 네, 아이들 기념 선물을 직접 헌물해 주시기도 하셨고요. 무엇보다 우리 한성교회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 그리고 물질적인 헌신을 통해서 캠프를 진행하는데 재정적인 어려움 없이 부족함 없이 이번 여름 사역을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저는 우리 한성교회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일 우리 아이들에게 이러한 성도님들의 관심과 응원, 그 사랑이 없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 하나님께서 우리 한성교회 성도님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다음 세대를 이어가게끔 만드시고, 그리고 그 다음 세대 아이들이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고 따라가면서 이 아이들의 신앙이 이어지고 계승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아프리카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 전체가 필요하다. 그런데 이 말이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도 적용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한 아이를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우기 위해서는 교회의 모든 성도들의 관심과 사랑이 필요하다. 이렇게 우리의 신앙은 다음 세대에게 계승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신명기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신명기 말씀 우리 잘 알고 있죠. 모세가 선포했었던 그 말씀을 정리해 둔 말씀이죠. 그래서 모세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모두 잘 아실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전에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한 가지 질문을 드렸었는데요. 왜 하나님께서는 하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을까요?
신명기 칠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성민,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 당시 고대 근동 지역에서 가장 작았었던 그 민족이었었던 그 이스라엘을 왜 선택하셨을까요? 이스라엘이 수많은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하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와 그 큰 기적들을 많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불평, 불만을 하면서 생활을 하게 되었죠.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와 호의를 베풀어 주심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 종생활 했었던 것이 더 나았다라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정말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모습대로 잘 생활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런 모습을 보게 되면 결코 하나님께 선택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불평불만이 가득했었던 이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다르게 보셨습니다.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불만을 했을지라도 내가 선택한 민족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조상들과 맺었었던 그 언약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신명기 칠 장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려 내시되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는 언약 백성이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 인도하심을 직접 경험하고 체험, 체험하면서 이들은 더욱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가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한 가지 지켜야 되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언약 백성으로 맺어진 그 관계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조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는 의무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가장 큰 문제가 생깁니다. 출애굽 이후 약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당시 출애굽을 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인도하심을 경험했었던 그 세대는 없어지게 되고 그 다음 세대인 그 이스라엘의 다른 세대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의 입성을 앞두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입성을 앞섰, 앞섰었던 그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직접적으로 경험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전에 그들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셨었던 그 언약을 직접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새롭게 배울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모세의 삶도 그리 많이 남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자기의 죽음을 앞두고 이스라엘의 새로운 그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선포하면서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다시 각인시켜 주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의 다른 다음 세대가 우상숭배와 그 타락한 문화가 만연해 있었던 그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그들이 이방 문화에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자로서 살 수 있는지 구체적인 법률, 예배 규례, 도덕적인 가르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이스라엘의 삶의 기준을 모세를 통해서 선포하십니다. 그 전반적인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는 신명기 육 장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육 장 말씀을 이제 본격적으로 묵상하기 전에는 우리가 살펴봐야 될 점이 있는데요. 바로 그 전장인 신명기 오 장과 연결을 해서 함께 살펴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오 장과 육 장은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내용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신명기 오 장 말씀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살짝 신명기 오 장을 보게 되면 십계명에 대한 말씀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십계명 말씀 이전에 출애굽기 이십 장에 먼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왜 같은 내용의 본문들이 굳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을까요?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그 직전에 출애굽한 이스라엘의 그 다음 세대를 향해서 이 십계명 언약을 다시 선포합니다. 그런데 이 언약은 새로운 언약이 아닙니다. 바로 모세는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주었었던 그 십계명 말씀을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에게 신명기 오 장을 통해서 다시 선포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는 모세의 의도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그 한 세대뿐만 아니라 그들을 통해 이어지는 모든 세대에게 이 십계명의 언약을 날마다 기억해야 한다라는 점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그 직접 주신 그 십계명의 언약은 단지 과거에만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만 유효한 것이 아니라 이후 다음 세대에도 계속 계승되어야 할 언약이다라는 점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신명기 육 장으로 넘어오게 되면 왜 이 십계명을 지켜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엇, 무슨 뜻이냐 하거든. 여러분, 만일 다음 세대 자녀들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우리가 왜 십계명 계명을 지켜야 하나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를 왜 지키면서 생활해야 합니까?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해서 모세는 이렇게 답을 해야 된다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일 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이렇게 이스라엘 조상들이 경험했었던 그 출애굽의 기억으로 자녀들에게 답을 해야 된다라는 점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의 종이었으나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십계명에 대해 새로운 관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십계명, 십계명 언약은요, 단순한 규칙, 규범, 율법이 아니라 그들의 공동체 속에서 영원히 기억되는 구원에 대한 응답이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영국의 복음주의 설교자였었던 마틴 로이드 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은 우리를 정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율법은 은혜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이다.
여러분, 우리가 십계명 어떤 규범이나 율법을 생각을 해보게 되면 너무 딱딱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냥 단순히 그들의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단순한 규칙 정도로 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십계명을 지켜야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여겨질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 구원의 언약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어서 신명기 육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여기서 말하는 의로움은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만들어내는 의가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서 이들의 과거의 삶 속에서 나타났었던 그 은혜가 바로 하나님의 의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면서 십계명의 언약대로 살아내는 삶의 모습이 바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우리의 의로운 모습이다라는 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십계명 이 말씀을요, 단순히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먼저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기 위해 날마다 그 언약 말씀대로 살아가는, 살아가는 그 모습이 바로 십계명이 선포된 목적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모세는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가 가나안 땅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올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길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이 십계명 말씀을 모압 평야에서 선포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임했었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십계명의 정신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살아내야 한다라는 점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 모압 평야에서의 신명기 말씀 선포를 마지막으로 자신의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 다음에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택하셔 주셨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에게는 모세와 모세의 그 마지막 유언과도 같았었던 그 말씀을 결코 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 그 율법책은요, 모세가 모압 평야에서 선포했었던 그 십계명 말씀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 사랑하라는 그 중심 주제가 담겨져 있죠. 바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바라는 점이 단 딱 한 가지만 있었습니다. 내가 모세에게 알려준 그 율법대로, 그 십계명의 정신대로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들을 다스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바라셨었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 세대를 사랑하며 십계명의 그 정신대로 이들을 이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셨었던 하나님은 그 여호수아와 그가 이끌었었던 이스라엘을 손수 인도해 주셨고요. 그렇게 여호수아와 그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이렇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나서 이들은 이후에 제일 먼저 무엇을 했을까요? 바로 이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각 지파별로 분배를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제비를 뽑아서 땅을 분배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일 여러분들이 땅을 분배할 때에 여호수아의 입장이었으면 어떻게 했을 것 같나요? 내가 만일 나라의 지도자이고 우리나라에 큰 이바지를 한 인물이라면 오히려 좋은 땅을 가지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동안 나라와 민족을 위해 헌신한 점도 많았고 보상 심리를 가지고 더 좋은 땅을 가져도 다른 사람들도 뭐라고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도 그럴 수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분배하는 최고 공로자로서 자신과 그의 가족들을 위해 먼저 땅을 분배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사람 또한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호수아는 과연 어떻게 했을까요? 여호수아 십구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더라고요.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여러분, 여호수아는 제일 먼저 자신의 땅을 갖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른 지파들이 모든 기업의 땅을 나눈 뒤에 맨 마지막으로 딤낫세라라는 성읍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딤낫세라라는 성읍은요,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성읍이었는데요, 다른 성읍들에 비해 정말 지극히 작은 성읍이었습니다. 그리고 성읍을, 성읍이 변변치 않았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이 딤낫세라를 받은 후에 성읍을 다시 세워야 하는 수고가 필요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딤낫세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혀 가지고 싶지 않았었던 그 땅으로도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여호수아는 이러한 딤낫세라를 자신이 먼저 요구하고 서원했다라는 점입니다. 바로 여호수아는 좋은 땅과 좋은 성읍을 백성들에게 먼저 내어주고 자신은 새롭게 스스로 중건해야, 중건해야 하는 열악한 성읍을 택했던 것입니다. 바로 백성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혹시나 열악한 성읍을 받아 마음이 실족하는 백성들이 있거나 이를 통해 다른 이들과 분쟁을 할까봐 여호수아는 백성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본인이 자원하여 제일 열악했었던 그 성읍 딤낫세라를 서원하여 맨 마지막으로 자신의 기업으로 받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에게 그 십계명의 언약을 선포했었던 모세, 그리고 십계명의 언약대로 이스라엘의 그 다음 세대를 사랑으로 통솔했었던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게 되면 우리가 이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우리의 그 신앙을 다음 세대에게 계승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다음 세대를 사랑으로 섬겨줘야 합니다. 우리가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말씀대로 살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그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었던 그 은혜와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그 은혜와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날 다음 세대 아무런 소망이 없다고 하죠. 아이들은 점점 적어지고요. 때로는 다음 세대 아이들의 그 복음화율이 미전, 미전도 종족의 복음화율보다 별반 차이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만났었던 주님, 우리가 경험했었던 그 하나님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먼저 경험한 우리가 통로된 자로서 우리 다음 세대에게 그 은혜와 사랑을 계승하게 된다면 모세와 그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 한성교회 예배 공동체 또한 동일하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마음 가운데 잘 새기시면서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계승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참된 주님의 백성으로 세움받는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우리의 그 신앙을 다음 세대에게 계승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아무런 소망이 없다라고 말하지만 우리가 오늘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결단하며 나아갈 때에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을 그 인도해 주셨었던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인도해 주실 줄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십계명의 원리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우리 다음 세대에게 계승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올바르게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